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시월 삼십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에이치엘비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어, 오늘 시장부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어, 코스피의 경우에는 음, 약보합권 시작 출발 이후에 어, 약세 약보합권 정도 수준에서 오전장 어, 뭐 눈치 보기 흐름이 좀 진행이 됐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어, 대략 뭐, 아, 영 점 이 퍼센트대 전후에서 영 점 칠팔 퍼센트, 한 육, 육, 칠 퍼센트 정도까지 요 사이 왔다 갔다 거렸거든요. 했다가 한 열한 시 한 이십 분 정도부터 시작해서, 어, 밀리기 시작하더니 급락 흐름이 전개가 됐고, 오후장, 어, 중후반부 들어와서 바닥 잡기 정도가 진행이 됐는데, 일단 뭐 이랬든 저랬든 간에 종가 저가 형태의 뭐 아랫꼬리가 조금 짧은 형태의 마감이 있었고요. 코스닥의 경우에도 약보합권 출발 이후에 장 초반에 어, 약보합에서 강보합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오전 내에 보였는데, 역시 열한 시 한 십 분 정도, 열한 시 이십 분 정도를 넘어서면서부터 급격하게 밀리기 시작했고, 이 밀리는 부분은 장 끝날 때까지 밀리면서 종가 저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양지수 모두 뭐 낙폭을 제법 키우면서 마감을 했고요. 시장 내용적으로도 썩 좋지 않았던 시장이었고, 어, 뭐 최근에 계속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 시장이 돌아서기 위해서는 외개인들의 매수가 좀 필요하다. 삼성전자 매도도 주로 이제 없고 없어지고 매수로 돌아서야 하고, 코스피도 뭐 코스피 코스닥 현물 쪽도 어, 매수 우위로 돌아서야 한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오늘 뭐 어제 조금 줄이는 것 같았습니다만 오늘 다시, 어, 코스피 삼천삼백억대 매도가 나왔고, 선물은 칠천오백억대 매도, 어, 코스피 선물만 합쳐도 일조 원 넘게 매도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어, 매도 우위로 어제 그제 이틀간 매수 우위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오늘 일단 매도가 좀 더 많았습니다. 그러면 과거에 비하면 뭐 기본 천억 이상씩 팔았던 과거에 비하면 뭐 이 정도면 매도세가 이제 확-, 확실히 좀 줄어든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됩니다. 오늘 뭐 한 육백억 조금 안 되니까 그렇기는 한데, 일단 뭐 멈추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어, 일단 좀 더, 어, 눈여겨봐야 될 부분일 것 같고요. 이쪽을. 음, 오늘 그러면 시장이 왜 이때부터 밀리기 시작했을까라는 부분을 보면요. 어, 오늘 우리 시장의 상황을 딱 보면 제가 장전, 아, 장, 마감 브리핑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 증시가 소위 얘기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나타나게 된, 음, 어떤 이유들, 종합 세트 정도쯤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지금 급락이 시작됐던 출발점은 고려아연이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고려아연으로 추정이 되는데, 음, 이거 진짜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거 정말 나쁜 짓 하는 거죠. 어, 진짜 뭐, 어, 주주들 돈으로 지금 다 빚도 갚고 경영권 분쟁도 하고 피해는 주주들이 다 감내하고 뭐 이런 식인 거잖아요. 지금 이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행위인데, 이제는 뭐 그런 상황이 나오면서 결국은 하한가를 두드려 맞았고요. 어, 고려아연이 지금 시총 이만큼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오늘은 더 많이 밀, 이제 더 밀리겠죠. 밀렸을 텐데, 어, 하한가를 가다 보니까 시총의 코스피 이 지수에, 어, 거의 한 십 포인트 포인트, 십 퍼센트 포인트, 그러니까 십 포인트 정도, 어, 하락을 유도를 시켰던 영향을 좀 줬습니다. 삼성전자도 오늘 뭐, 어, 하락 일단 마감을 했는데, 뭐 일단은, 어, 거의 고려아연의 영향이 좀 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 이것도 참 상상도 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우리 시장의 어떤 취약성 이런 부분들이 좀 나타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금양의 불성실 공시 관련된 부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증시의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도 다, 어, 하나씩 하나씩 개선을 시켜 나가야 할 부분들입니다. 앞으로 이런 거, 이런 짓거리 못하게, 어, 해야 되는 부분이겠고요. 거기에 점심시간 무렵에 이 낙폭을 좀 더 키우게 만들었던, 특히 코스닥을 막판까지 끝까지 끄집어 내리게 만들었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여기에 금투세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어, 이십팔 일 날, 어, 국회에 입법, 수정 입법을 올렸던데, 그게 이제 모르고 있다가 오늘 점심시간쯤에 기사, 기사가 아니라 어느 쪽에서 이제 이 텔레그램 채널 쪽에서 이게 올라온 걸 제가 봤는데, 이러면서 이제 막 여기저기 막 이렇게, 어, 이 퍼다 나르는 뭐 이런 상황이 됐고, 저도 그 사이트를 들어가서 거기에 뭐 따로 캡처까지 해들, 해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죠. 그러면서, 어, 댓글을 좀 의견을 좀 달아주실 수 있는 분들 달아주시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저도 달았고요. 했는데, 야, 이거 뭐 중간에 뭐 다른 얘기들도 좀 있긴 했습니다만, 심지어 어, 어, 뭐 엊그저께까지 폐지를 주장을 했던 정성호 의원까지도, 어, 이거 진짜 어, 졸속 법안이잖아요. 어, 이거 기존의 금투세법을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입법을 하려고 했다가 이것도 잘못됐고 이것도 잘못됐고 이것도 잘못됐고 막 잘못된 것들을 무더기로 막 해놓으니까 어, 일부 저 의원 한 분이 어, 요거는 요렇게 땜빵, 요건 요렇게 땜빵, 요건 요렇게 땜빵, 땜빵에 땜빵을 하면서 어, 이율배반적인 법안을 만들었잖아요. 완전 졸속 법안이죠. 소위 얘기하는, 저는 제가 표현하는 대로 하면 땜빵 법안인데요. 어, 이 법안에 어, 법안 발의에 동의를 했더라고요. 이 말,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뭐가 진인지 모르겠고요. 결국은 그 얘기들 딱 나오니까 코스닥도 버틸 수가 없는 게, 포스트, 코스닥 여기서 지금 이 어, 고려아연 문제나 그다음에 금양 문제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쪽에는 영향을 줘도 코스닥 쪽에는 시장 전체 분위기에 영향은 있어도 크게 그렇게까지 강하게 막 급락이 나올 만큼의 영향은 아니었단 말이죠. 했는데 금투세 얘기 딱 그거 터지고 나니까 뭐 코스닥도 그냥 줄줄 흘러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들이 거의 다 나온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어, 우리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또 부각이 됐었고요. 참 답답한 상황이고요. 어, 오늘 시장 상황을 보면 어, 전체적으로 우리 시장에 어, 뭐 오늘도 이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손절 금액들 좀 나왔죠. 오늘 거래대금이 일부 조금 나왔던 게 여기서 손절대금들이 좀 나와서 그랬습니다. 이게 정말 이게 아, 진짜 국가 경제 증시가 거의 망해야 망해야 뭐 정신을 좀 차리실 건지 아니면 망하든 말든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까지 이렇게까지 어, 이 시행을 극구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오늘 뭐, 어, 이 조국 신당 쪽에서도 이 금투세 시행 뭐 법안 뭐 관련해 가지고 뭐 제출을 했네 어쩌네 뭐 이런 얘기들이 뉴스로 올려드렸는데 그, 그쪽이야. 어, 일단 이 사모펀드에 칠십조 이상을, 칠십억 이상을 어, 설정을 하신 분이잖아요. 이게 그분은 금투세 적용을 해야 세금을 절반 감면 받는 분이니까 대표가. 그러니까 그분은 뭐 목숨 걸고 하는 거고요. 근데 사실 국가 경제가 망하든 말든 내 이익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것도 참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민주당 쪽에 지금 이 발의하려고 하는 의원들조차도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어, 이렇게까지 국민들이 반대하고 있고 민주당에서 또는 뭐 다른 쪽에서도 조금 책임 있는 분들의 발언에 금투세 폐지 나오면 급등, 어, 시행한다는 얘기 나오면 급락, 시장이 매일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도 관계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끝까지 시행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뭔가 다른 의도가 반드시 시행을 해야만 하는 뭔가의 다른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어, 참 개인적으로는, 어, 심각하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지 않나. 그게 아니고는 이렇게까지 다들 죽는다 그러고 막 진짜 지금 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국가 경제 남들 다, 어, 사상 최고가 가고 이런 시국에 전쟁하는 나라보다도, 어, 수익률이 더 떨어지면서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세금을 또 걷겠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어, 개인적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아니, 남들만큼도 아니고요. 전쟁하는, 심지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전쟁하고 있는 나라보다도 수익률이 떨어진다? 전쟁하고 있는 나라도 플러스 수익률인데 우린 지금 마이너스 수익률이잖아요. 그것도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폭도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저희 방에 올려드렸죠. 코스닥 오늘 하락까지 감안하면, 어, 거의 뭐 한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정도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뭐냔 말이죠, 이게. 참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뭐 어쨌든 지금 어, 오늘 시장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어, 내일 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어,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의 실적 발표도 중요하겠고 미국의 어떤 이 증시 상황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어, 일단 우리 삼성전자의 컨콜이 있죠. 내일 컨콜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이제 이 부분들이 향후 시장에 조금 더 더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일단, 어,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체크를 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반도체 섹터들 보면, 어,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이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일부 조금 올라왔고요. 음, 나머지 대부분 떨어졌습니다. 바이오도 대체적으로 다 하락세가 나왔고요. 어, 밸류업 약세, 그리고 이차 전지도 약세 흐름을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테마주 쪽에서도요. 어, 사실 뭐 테마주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을 보면 오늘 움직였던, 어, 테마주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어, 오늘 우리 지금 정부 쪽에서, 어, 우크라이나의 이 재건단을, 어, 파견하겠다라는 얘기가 점심시간 무렵에 나오면서, 어, 재건주들 오늘 좀 강한 흐름들을 좀 보였고요. 근데 보통 같으면 재건주들 같은 경우 이제 순수 이제, 어, 테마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과거 같은 상황이라면 오늘 이 정도 뉴스 나왔으면 거의 뭐 무더기 상한가들 나오면서 테마를 쫙 다 땡겨 올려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지금 시장에 돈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아이러니하게도 어, 북한의 오늘 이 아이씨비엠 쏠 준비가 다 돼 있다. 어, 그리고 북한의 우크라이나 파병 뭐 이런 부분, 러시아 쪽에 파병 이런 부분들의 얘기들이 겹치면서 어, 방산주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특히 전쟁 관련주가 강하게 좀 올라왔습니다. 예, 물론 윗꼬리를 좀 달기는 했습니다만, 그래서 전쟁 관련주와 재건주가 같이 움직이는 좀, 어, 기이한 현상도 오늘 좀 있었고요. 그 외에 뭐, 어, 일부 소수 몇몇 종목에 한정돼 있습니다만, 어, 에이아이 챗봇 관련, 어, 섹터나 테마나, 어, 딥페이크 테마들 살짝 일부 소수 종목들 수급이 조금 들어왔고, 나머지는 거의 개별주 중심의 움직이었, 움직임이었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네이버, 한국전력, 엔솔, LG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종목들이 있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신한지주, 현대차, POSCO홀딩스, 하이닉스, 삼성전자, 오, 삼성물산, 삼성바이오로직스, 고려아연, 우리금융지주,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고요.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파마리서치, 유바이오로직스, 대주전자재료, 에이치케이이노엔, 한일단조, 컴투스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알테오젠, 테크윙, 알테오젠 오늘 백억 이상 나왔네요. 매도가. 어, 테크윙, 어, 에이치엘비, 그래디언트, 나노엔텍, 큐리옥스바이오, 코스메카코리아, 이오테크닉스, 파크시스템즈, 비에이치아이, 클래시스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우리 시장 분위기는 요렇, 요랬고요. 어, 우리, 우리 장 마감하고 나니까, 어, 선물 지수는 또 땡겨 올리네요. 땡겨 올리는 부분들이 좀 일부 있는 상태고요. 음. 자, 차트상으로 보면 어, 일단 다시 이천육백 포인트 이탈을 했는데 아직 뭐 완전 이탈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려운 상태인데, 사실 이거 별로 지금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짧게 봐도, 어, 지금 지지라인, 어, 하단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사실은 차트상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이렇게 올라갔다면 이 자리 돌파 가능성도 좀 봐야 되는데 뭐 전혀 그렇지 못했고 일단 눌린 상황이 나왔던 거고요. 음, 내일 다시 돌려서 이천육백 포인트 근처에다 올려내면 옆, 최소한 옆으로 기면서 이천육백 포인트를 지지할 가능성이 조금 높아져 보이고요. 이제 점점 이거 그래도 이거 버티고 있는 거니까. 아, 만약에 내일, 어, 돌려내지 못하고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는 상황이라면 이천오백사십 포인트까지 그대로 열어야 되는 상황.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보여집니다. 현재 흐름은 일단 그렇고요. 시장 전반적으로, 음, 수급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한 상황이고, 어, 시장 분위기나 흐름도 현재는 썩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어, 조금 보수적으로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인 거고, 조금 시장이 개선세를 보이기는 했었는데 요 며칠 지금 금투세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몇 번 하면서 시장 분위기는 훨씬 더 안 좋아졌죠. 예수금 같은 경우도 조금 예탁금, 고객 예탁금 같은 경우도 조금 늘어나는 듯 했습니다만 다시 쫙 쪼그라들어서 지금 오십 조까지 내려왔죠. 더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제 시월 끝났잖아요. 이렇게 되면 십일월 들어가면 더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요. 금투세 문제 해결 안 나면. 그러면 지금 시장, 어, 규모는 더 줄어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더 필요 없으니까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고, 어, 국내 시장에서 자금을 더 빼겠죠. 시장 자꾸 규모가 쪼그라듭니다. 개인들도 어차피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 이렇게 시장을 죽이면서 해외로 나가라고, 어, 만들고 있는 이런 시장을 계속 만들 것인지 최대한 좀 빨리 좀, 좀 결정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음, 엘비는 오늘 오후에는 뭐 별로 드릴 말씀이 별로 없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에서 놓고 보면 육만 팔천삼백, 육만 삼천팔백 원 부근에서 육만 팔천육백 원까지 요 지금 박스권 구간의 흐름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어, 사실 어제 요 흐름이 나오면서 조금 아쉬웠죠. 여기서 올라섰어야 되는데 올라서지 못하고 밀린 상황인데, 이렇다면 오늘 되돌림을 주든지 그게 아니라면 밑으로 한번 내려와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오늘 이 흐름을 놓고 보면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거래량을 보면 오십일만 주, 뭐 거의 극도로 줄어든 상태, 어, 뭐 역대급 지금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에이치엘비 역시도 금투세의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오늘 금투세 얘기가 나온 상황에서 이, 이걸 지금 깨고 올라가기는 좀 부담스러웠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막판까지 더 밀어서 마감이 된 부분, 뭐, 뭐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보여지는 부분들이죠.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음, 이제 조금 이제 약간 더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음, 뭐 비모 실사 지금 아마 진행이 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아직, 아직 뭐 기사는 없습니다만, 어, 시월, 시월 이십일 이후부터 가는 이제 좀 얘기들이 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삼십 일이니까 뭐 진행은 되고 있지 않나 지금 추정해보고 있고요. 여기 아마 중순 안에는 결론이 날 거기 때문에, 끝, 끝이 날 거기 때문에 요거 나오면서, 어, 이제 씨엠씨까지, 어, 일단 뭐 나오는 부분들 아마 뭐 뉴스로 당장 안 나오더라도 진행될 부분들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어느 정도 상황이 여건이 무르익게 되면 기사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그렇고요. 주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거 이제 목금 이틀 동안 요거 돌리는지 못 돌리는지 최소 육십 주선 위로 올라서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그 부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하루하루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 어, 요렇게 힘든 구간이 있으면 조금 또, 어, 이에 대한 이걸 버티고 견뎌내면, 뭐 매번 이런 상황이 올 때마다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주식시장에서의 어떤 격언 중에 하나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고요. 살아남아야 다음 기회를 봅니다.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시장 여건이 워낙 안 좋을 때 막 이 상대의 공격이 막 들어올 때는 일단은 소나기는 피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막아야 되는 거고요. 어느 정도 그쪽도 때리다 보면 지치겠죠. 이제 지치는 상황이 왔었을 때 이제 그때 기회가 올 거고, 그 기간을 또 잘 또 살, 이 살려보기 위해서는 그때를 위해서 계속 준비는 하고 있어야겠죠. 일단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